반갑습니다. 저는 웃음 에너지, 열정 에너지로 행복 바이러스를 전하는 강경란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얼굴이 피면 인생이 핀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자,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요, 삼 초 안에 그 사람이 호감형인지 비호감형인지 결정이 난다고 합니다. 네, 어디를 보고 그럴까요? 맞습니다. 얼굴입니다. 얼굴을 보면요, 아, 그분이 웃고 있으면 아, 왠지 낯익고요, 왠지 친숙하잖아요. 근데 얼굴에 뭔가 딱딱하고 무관심하고 좀, 어, 웃지 않고 있으면 왠지 좀, 어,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요. 그래서 이 시간에 많이 웃지 못하는, 아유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한번 웃음 근육을 좀 만들어 보실 건데요. 네, 아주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자, 검지를 들어보세요. 검지 들으셨나요? 자, 입꼬리에다 올리시고 입꼬리 올리시고 되셨어요? 입꼬리 올려서 입꼬리 올리고 하고 입꼬리를 잡아서 귀에다 걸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얼굴은요, 팔십 개의 근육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웃으시면은 사십 개의 근육이 움-, 움직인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입꼬리를 잡고 입꼬리 올리고 한 번 더 시작. 입꼬리 올리고. <laughs> 네, 잘하셨어요. 웃어보자 하, 하, 웃어보자 하, 하. 크게 웃고 작게 웃고 온몸으로 웃자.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 했는데도 어떠세요? 아, 얼굴 표정이 많이 달라지시죠? 표정만 달라져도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이쁜 말, 좋은 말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아, 정말 더우니까 짜증나, 비가 오니까 스트레스 쌓여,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그 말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그래서 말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아시잖아요. 그 말이 우리 한참 생치어도 안 되는 혀가요, 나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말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쁜 말을 한번 해보실 건데, 자, 저를 따라서 해볼 건데 어떤 말이 있을까요? 그렇죠. 사랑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어, 또 아름다운 부분을 보시면 어떻게 해요? 아름다워요. 그리고 자녀들에게 뭔가, 어, 이런 거 좀 해라 할 때, 네, 노력할게요. 아, 이런 말이 얼마나 서로에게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좋아하는, 내 몸이 좋아하는 다섯 가지 말로 우리 한번, 네, 움직여 보실 건데요. 요것만 하시면 됩니다. 자, 사랑합니다. 하트.
네, 되셨나요? 그 다음에는 고맙습니다. 우리 옆에 짝꿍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는 조금 귀엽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름다워요는 아름다워요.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고요. 자, 잘 해볼까요? 노력할게요는 손을 잡으시고 노력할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우리 한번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다섯 가지 이쁜 말이나 노래에 맞춰서 가지고 우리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실 때 중요한 거, 입꼬리가 내려오면 안 됩니다. 아셨죠? 입꼬리 올려주시고 입꼬리에 힘을 주신 다음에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이쁜 말. 자, 손을 많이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입꼬리 올리시고, 그렇죠. 아우, 잘하십니다. 셋, 넷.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아름다운 말, 정겨운 말.
자, 손가락 세볼게요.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 사랑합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워요.
이번에는 노력할게요.
노력할게요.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게요.
자, 지켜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
너무 잘하셨어요. 손 한번 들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옆구리로 우리 청소 한번 해주시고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아름다운 말, 정겨운 말.
한 번 더요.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예쁜 말.
자, 이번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름다워요.
노력할까요?
노력할게요. 마음의 약속 꼭 지켜볼래요.
지켜! 자, 그렇죠. 고리 걸고.
한 손만으로도 세어볼 수 있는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예쁜 말.
한 번 더.
다섯 글자 예쁜 말.
박수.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